네, 지금 제가 지금 집에 나오다가 병 걸린 고양이를 좀 봤어요. 지금 많이 말랐고요. 지금 몸에 뭐 윤기도 없고요. 네, 무슨 병에 걸린 것 같아요. 뭐 나이 든 것 같지는 않고요. 입에 침도 좀 흐르고 있는데, 네, 상태가 제가 요 정도 따라오면 보통 고양이들은 아주 힘차게 도망가는데 도망도 못 가고. 네, 지금 재활용품 버리는 곳으로 좀 들어갔는데 가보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 저 고양이처럼 아까도 보니까 입가에 침이 이렇게 흐르는 걸 봤을 때는 심각하게 병든 것 같은데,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 우리 영이 병들고요, 혼이 병들고 육이 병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육체의 어떤 질병으로 인해서 고난이 심각하게 오는 분들이 있다면 그것도 10대, 20대 또는 30대, 40대, 50대 때요. 영의 문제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느 교회에 이제 환자들이 급증하는 경우도 영적인 문제입니다. 곧 말씀 문제예요. 말씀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 저 고양이처럼 저렇게 겉으로도 드러납니다. 말씀을 잘 가르치고 말씀 그대로 행하는 목회자와 함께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하는 그런 귀한 목회자와 함께하는 그런 귀한 분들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교회를 다니기 위해서 또 이사도 가시고 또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먼 거리라도 여러분들 영이 살기 위해서, 결국 영혼육이 다 살기 위해서 그렇게 힘쓰는 그런 귀한 분들 되기 원합니다.